둔다고 하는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시계가 흐리다 못해 완전히 제로가 됐습니다. 새누리당 의총에서 기초선거 정당공천이라는 국회의원 기득권 포기 논의가 3시간 만에 아무런 결론을 못 낸 채 끝냈다고 합니다. 정개특위에 위임한다고 하는데 정개특위 역시 지금까지 아무런 논의도 못했다는 걸 모르지 않을 새누리당에서 정개특위에 위임을 했다고 합니다. 정개특위가 과연 당론으로 결정도 못한 내용을 어떻게 논의할지 너무나도 뻔한 사실상 정당 공천을 유지하겠다는 속내를 그대로 드러낸 것입니다. 정론관에서 정식 브리핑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스스로도 부끄러운 결정을 했다는 것을 고백한 것에 다름 아닙니다. 이런 새누리당의 당론 결정 회피는 결국 물귀신 작전, 자기 책임을 야당에 떠넘기는 후한무치, 비겁한 술수에 불과합니다. 정개특위 시한 이제 겨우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새누리당에 여쭙니다. 국회의원 기득권 그렇게 내려놓기 싫은 겁니까? 우리 민주당은 내일 오전 10시 의원총회와 모레 24일 안철수 의원과의 회동 등을 통한 공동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민주당 소속 광역단체장, 기초단체장들과 규탄대회를 여는 등 박근혜 대통령의 대국 및 공약 사기에 맞서 강력한 투쟁을 전개할 방침입니다. 오늘 22일 한국노총이 제25대 위원장 그리고 사무총장으로 김동만 위원장과 이병균 사무총장을 새로운 노총의 지도부로 선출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노동이 위기인 시대, 노동운동이 위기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새로운 한국노총 지도부 역할에 큰 기대를 우리 민주당은 가지고 있습니다. 노동자와 서민 그리고 중산층을 위해서 민주당과의 정책연대를 유지하고 있는 한국노총이 이번 새로운 지도부 선출을 계기로 더욱더 긴밀하게 우리 당과 연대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네, 이상입니다.